하나가 되어 정말 처음으로 내딛는 첫 걸음입니다. 자리에서 조금 기립하셔서 힘들더라도 두 사람의 이 하이라이트를 함께 만끽하시면 더욱더 뜻깊은 순간이 되지 않을까 생각해 보겠습니다. 자, 우리 신랑 신부 퇴장하실 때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손을 드시면서 이쁘고 멋지게 한번 퇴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랑 신부 꿈과 사랑을 향하여 행진! 자, 여러분 제가 하나, 둘, 셋 하고 외치면 잘 살아라 외쳐볼게요. 자, 하나, 둘, 셋! 죄송합니다. 혹시 저 갔나요? 오늘 별로 집에 안 좋은 일이 있는 것 같아요. 한 번도 웃어주시질 않고 있습니다. 웃어주세요, 아버님. 웃어주세요.
3초간 마구마구 손을 흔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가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준서야, 건강해라!